3, 2, 1, 눈속, 섞어. 전멸 와요. 약간만 오른쪽으로 좀 돌게요. 백방. 자, 지금 저희 쪽으로 하나 오거든요. 조금만 내려가요, 더. 딜컷. 지금 딜컷. 딜컷 해요, 그냥. 딜컷. 데모.
아, 절대
전멸 바로 와요. 측방 올 거예요. 방벽 올릴 준비. 방벽.
방벽.
연발 살죠.
자, 피해요. 자, 지금 고대항 키시고 주위에 다 나와요. 앞쪽에 전멸 피하셔서 앞 정면에 나와요.
전멸, 전멸, 전멸.
네임드 정면에. 혼자 맞으세요. 혼자. 벽 쪽으로 등 돌려서.
화살비 5초 남았거든요.
됐어요.
예, 다들 상기해주세요.
가운데로 탱 보시고
그만 비치라야지.
아,
화살 깨주세요.
감사합니다.
연발 조심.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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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할게요. 자, 3, 2, 1, 스턴.
식빵 온다.
측방 알아서 피할게요, 이제부터.
화살비 5초 남았어요. 상기하세요.
연발 보고요. 연발 고정한테 꽂히면은 보선 준비하시고요. 연발 조심.
손재주 5초 전.
자, 지금 딜컷 할게요. 딜컷, 딜컷, stun, 3, 2, 1, stun. 딜 시작.
아, 쫙 나왔어요.
다음 첫 번째 정효가 차단 보고, 일단 딜 밀어요. 다음 거 태연님이 차단 봐요.
안발 꼬라요.
피했어요. 오, 멋있다.
차단.
다음 거 탱이 볼게요.
감사, 감사. 아, 전멸 쿨이었는데.
도망 다니면서 측방 보시고, 다음 거 제가
측방 조심하세요, 태연이.
보세요.
차단. 일단 피해요. 마무리 하시고,
측방, 측방, 측방.
쯔한 딜컷이에요. 탱커 지금 아프거든요. 딜컷, 딜컷, 마법 해제, 무효화, 마음 하시고, 어둠부터 깨요.
마우, 마우,
빠르게.
마우.
터졌다.
아우와.
흡선하고 heal up 해줘요, heal up. 딜하지 마시라니까.
저 법사 1좀 줘요.
예.
자, 다음 쿨님 차단 있죠?
예.
쿨님 먼저 할게요, 일단. 쿨님. 다음에 강정현 있어?
매경, 어떤 거요?
어둠 나왔어요.
차단.
네, 있어요. 차단.
아, 차단.
강타?
해 하시고. 다음에 태연님 해줘요. 다음에 마태님. 자, 지금 딜컷. 딜 끊어요. 끊어요. 차단만.
아,
무효, 마음하고 마법 해제 얼선, 아, 얼선 안 되겠다. 일단 피시죠. 다음 차단 제가 볼게요. 다음 거 탱커. 측방 조심하시고.
들어가 안 되네.
자, 차단할게요.
다음 거 태연님. 제가 한번 더 볼게요. 제가 한번 더 볼게요.
불멸의 어둠.
멜리츠 조심. 재집기 한번 더 올렸고. 깃발 꼽았어요. 구르다공하고 쿨님 힐 줘요. 불멸의 어둠 딜컷 하시고요. 어둠만 깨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ESC 눌러요. 평타 치면 안 돼요.
오케이. 법사 차단, 법사님 차단 완전 쩌는데.
딜 시작.
법사님,
해제.
네.
태연님,
아!
다음 제가
아, 쿨 너무 길다. 차단.
불멸의 어둠 깨주시고. 맹 나왔어요. 일단은 빠르게 치안 마무리해요. 블러드 올릴게요, 그냥 지금. 자, 딜, 지금 컷, 지금 컷, 지금 컷, 딜 컷이에요. ESC 눌러요. ESC 눌러요. 빠르게 밀어요.
고학 지원.
탱커 고혹 지원해주시고요.
예, 고학 지원했어요.
자, 이제 제가 차단할게요.
연달아 다음에 희선 지원 준비하시고, 측방 피하시고,
제가,
차단.
아, 들어갔나? 아,
해제요.
다음 제가 됐어요. 광기 유발 와요. 약간만 뭉쳐요.
광기 유발.
심폭, 후강,
아, 쿨님, 질병 너무 아픈데. <laughs>
질병 안 들어갔나?
예, 질병.
어쩔 수 없어.
오, 저, 블루님.
딜컷.
할게요.
지금 딜컷. 지금 딜컷. 딜 끊어요, 그냥. 괜찮으니까. 시간 충분해요, 광폭화까지. 첫 번째 거 이제부터 마태님이 차단.
제가,
다음 제가, 다음 쿨님.
아, 죽을 뻔했다.
불멸의 어둠 깨주시고, 법사 heal up.
불멸의 어둠 좀 주세요. 법사 1좀 줘요, 법사 1.
예.
됐다.
광기 유발 와요.
깼어요.
힐 되시는 분 다 힐해요.
제가 이제 차단 날게요.
상계하시고, 넓게 상계하시고, 측방 피하시고,
오는 거 제가, 오는 거 법사 차단할게요.
탱커 지금 아프거든요. 탱커 heal up.
오, 아, 차단 날렸다.
네.
네, 제 해야 되나?
70 되면 딜 컷 할게요. 광기만 오거든요. 일단 딜 끊으시고요. 딜 끊으시고, 광기만 깨줘요. 장기만.
어,
광기만 깨줘요. 딜 끊어요.
어,
메라님 거 어둠만 깨요, 그냥. 됐어요. 다시 딜 시작. 광전의 어둠 깨주시고,
어, 피, 피, 피. 어,
만 없다.
잡았다.
제도발.
아우, 쌍.
어, 최지정.